약간은 긴장한 채 기린 먹이를 줘보는데요.
기린아 왔다 여기.
기린도 먹이가 없는 걸 기가 막히게 알아챕니다. 기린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적은 처음인데요. 푸꾸옥에서의 첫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힘들었는지 아직 뻗은 아빠와 딸인데요. 조식 먹고 바로 외출 일정이 있어서 부지런히 준비를 했습니다.
아침 조식 먹으러 갑니다.
여러 종류의 빵들이고요. 이쪽은 요거트 코너입니다.
방금 코코넛 요거트 이거 먹어봤는데 제 입맛엔 맛있어요. 코코넛을 좋아해서 그런지.
한국에서도 용과쟁이였던 이니는 용과부터.
못 땄어요, 이니? 이렇게. 이니가 쌀밥 먹고 싶다 그래서 밥이랑 <laughs> 옥수수 떡국, 이거 코코넛 샐러드, 콘, 방울토마토 오이, 소세지, 살라미, 크로켓입니다. 그리고 쌀국수, 반미, 샌드위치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니가 제일 좋아했던 용과와 농간? <laughs> 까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코코넛 있지? 그거 주스 같은 거랑 어때?
농간 껍질만 수십 번째. <laughs>
용과만 계속 리필 중인 킬러. 그렇게 배부르게 아침 식사를 마쳤고요.
저희는 다시 그랩을 타고 이제 사파리에 갑니다.
오늘은 어제와 달리 맑고 화창한 날씨입니다. 비행기 말고 침대에서 자고 났더니 컨디션이 좀 회복된 것 같아요. 사파리 오려고 숙소를 위쪽에 잡았는데도 30분은 걸린 것 같고요. 그렇게 빈펄 사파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빈펄 사파리 정문의 모습이고요. 들어갈 땐 QR 찍느라 정신이 없어 나오면서 찍은 모습이라 참고만 해주세요.
저희가 트램까지 구매한 표를 샀기 때문에 팔찌를 먼저 찾게요. 와, 먹이를 던져주시니까 다 먹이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걸어서 올라가기 시작했더니 사파리 버기카인 주트램이 보이네요.
저희도 사파리를 탑니다.
어제 리조트 버기카 운행 종료로 첫 버기카인 셈인데요.
야생구역과 기린 레스토랑을 방문하실.
편집하면서 보니 카피바라도 있었네요. 사파리 규모가 워낙 크고 아이를 동반했기 때문에 전체를 다 보려는 것보다는 꼭 봐야 할 몇 가지를 추려서 보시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약간의 우왕좌왕 끝에 사파리 투어 버스에 탑승을 했습니다.
사파리 버스 타러 왔습니다.
베트남어를 잘 알아들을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했는데 한국어까지 능통하신 주키퍼님 덕분에 알기 쉽게 쏙쏙 이해하며 투어를 했습니다.
엄청 많다.
폰을 두고 와서 급한 대로 아빠 폰으로 촬영 중인 이니도 한국어 설명이 나올 때마다 귀가 쫑긋하는데요.
Nepal và Bangladesh.
호랑이 지금 자고 있습니다.
Cân nặng của hổ Bengal có thể đạt tối đa hơn 300 kg ở hổ đực và khoảng 200 kg ở hổ cái. Thường hổ đực trong sẽ thuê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에서 흑곰을 볼 수도 있었는데요.
Chào tạm biệt hổ Bengal, chúng ta sẽ chuẩn bị tham quan gấu ngựa, một trong 8 loài gấu trên thế giới. Tại Việt
사자 20마리.
설명이 끝나자 사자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고요. 그 중에서 유독 사이가 부쩍 좋아 보이는 사자 커플이 보였습니다.
sư tử
사자 사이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풀숲을 지나 아빠 사자 한 마리를 더 발견했는데요. 뭘 하고 있을까요?
bảo tồn và chăm sóc cho loài tê giác trắng hai sừng đến từ Nam Phi.
그리고 코뿔소의 모습도 보였는데요.
Đây là một trong 5 loài tê giác còn tồn tại trên thế giới.
엄마 따라가는 아기 코뿔소의 모습입니다.
Chúng có thể đạt cân nặng lên đến
반대편에는 영양도 있었고요.
와, 기린 엄청 크네.
서서 자는 얼룩말까지.
너무 재밌었어. 한국어로 너무 재밌게 해주시니까.
한국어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제 기린 식당에 기린 먹이주기 체험하러 가겠습니다. 기린 식당의 내부입니다.
여러분, 기린을 이렇게 가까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와, 진짜 크죠? 너무 큰 기린에 약간 멈칫하다가 순식간에 먹이 한 통 클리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버린 먹이주기 체험. 먹이가 없으면 기린도 귀신같이 알아차립니다. 결국 두 번째 먹이를 사기로 했는데요.
기린 먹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봐봐.
당근이랑
속 안에 이렇게 길다란 채소, 아스파라거스처럼 생긴 채소랑 당근 스틱, 그리고 이렇게 나뭇잎이 있습니다. 저희 원래 지금 두 번 사서 했는데 한 번 더 리필해서 샀어요. 이제 한 번 더 주고 체험을 해볼게요. 1차로 저쪽에서 두 컵 소진을 했고 이제 여기 한층 더 올라와서 이쪽에서 줘보도록 할게요. 지금 산 먹이로 유인하고 있는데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린의 혓바닥이 이렇게 길고 까만 줄 처음 알았습니다. 이제야 제대로 즐길 수 있었는데요. 기린과 함께여서 행복했던 순간이었습니다.
5만 동 내고 앵무새 체험 중입니다.
<laughs> 와, 지금 약간 기세에 눌렸어. <laughs> 앵무새 발톱에 패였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아팠겠는데? 아팠어? 오랑우탄도 만났습니다.
사과에서
<laughs>
그리고 한쪽에서는 양똥 치우기 체험을 진행 중인 것 같다는데요. 너무 귀엽죠? 구경하면서 걸어 내려오니 어느새 정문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더워서 잠깐 시원한 거 먹으러 들어왔는데 한국 아이스크림이 보이네요.
그 마트에서 우리 했던 거 있잖아. 그거랑 다.
해온 돈 다 써서 여기서 추가 환전을 200만 동 했고요. 지금 점심 먹으러 식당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베트남 덥다 덥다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물놀이 할 때 입술이 파래졌었는데 오늘은 너무 더워요.
더운 걸 참고 걸어서 식당에 도착을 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식당에 대기가 너무 많아서 껍질이 까져 있는 과일을 사서 숙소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언니가 한국에서 망고스틴 베트남 가면 꼭 먹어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점심 먹으러 가려다가 일정이 바뀌었습니다. 대기도 너무 길고 해서 또 날씨가 푸꾸옥 날씨에 비예보가 있거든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서 수영을 하려면 일찍 숙소로 다시 복귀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먹을 과일을 지금 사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람부탄, 망고, 망고스틴 이렇게 샀거든요. 망고는 어때요?
맛있어.
망고스틴.
지금 다 먹어야 될 것 같아.
마늘같이 생기긴 했는데 먹어보세요.
먹어? 이 하얀 알 있지? 그 안에 씨가 또 있어.
맛은 어때? 달아?
다. 맛있다.
지금까지 숙소에 들어와서 먹은 과일의 양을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마어마하죠? 애플망고를 통째로 샀는데 딱 봐도 안 익어 보이는데 <laughs> 품종이 다르다고 맛있다고 그러더니 <laughs> 십니다.
래시가드로 갈아입고 나왔고요. 오늘은 호텔동 수영장 쪽으로 가려고 버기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지금 여기 초콜릿 아워 타임인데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 라운지에는 만석이라서 자리가 없었거든요. 여기는 널널해서 이쪽에 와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운 좋게 초콜릿 아워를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이용 못할 줄 알고 마음 비우고 왔는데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다, 그치?
지금 원래
여기 수영장의 모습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원래 이쪽에 와서 놀려고 버기카 타고 이동을 했는데 어제 놀았던 데보다는 좀 규모가 작은 것 같아서 다시 원래 수영장으로 이동하려고 해요. 이쪽에서 오늘 놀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laughs> 어때요? 여기 뒤에 얕은 물이 있었네. 몰랐어. 여기 어린이 노는데. 스노클 연습해야지. 우리 호핑 갈 건데.
엄마 이거 비닐 떼도 돼?
네? 한국에서부터 뛰어오라 했는데요. <laughs> 왜 이제 떼십니까요?
할 때 떼야지.
아빠만 번거롭게. <laughs> 해 난다 그래도. 어제랑 날씨 너무 달라. 따뜻해.
이니가 분리형 스노클은 종종 이용을 했는데 마스크형은 처음이라 적응 중입니다.
이틀 뒤에 우리 바다 호핑 투어가 있는데 가서 잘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laughs> 괜찮아?
그냥 발 이렇게 하고 손만 이렇게 하면 떠 있는 거야, 일자로. 이렇게.
인데디는 계속 촬영 중이고요. 우리를 왜 계속 찍는지 궁금했는데 나와보니 한눈에 이해가 갔습니다.
와, 이제 노을 지니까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노을 보며 수영하는 시간이 흔치 않기에 더 값지고 소중한 것 같습니다. 씻고 저녁 야시장 구경하려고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수족관 가득한 해산물이 눈에 띄었고요.
이니가 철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그래서 보고 있습니다. 메뉴 고르세요. 용과?
용과로만 먹을 거야?
레드 용과로 골랐습니다.
철판 아이스크림 만드는 법은 과육을 약간 잘라내고 설탕 시럽 약간, 우유 약간을 부어준 후 주걱으로 골고루 다져줍니다.
현란한 손재간에 정신없이 빠져드는 것 같아요.
신기하지?
이제 아이스크림을 얇게 펴서 5등분을 했고요.
와. 롤링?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No. Thank you.
이니가 직접 돈을 내보는 경험을 해봤습니다.
이니가 직접 돈을 내고. Thank you.
Thank you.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채로 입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용과 맛이랑 똑같아? 우유 섞인 맛이야? 아이스크림 맛이야?
똥과에 우유가 섞인 맛.
응. 한국에서도 유명한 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이건 수공예 나무 키링인데요.
이렇게 직접 나무를 잘라서 만들어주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직접 나무를 잘라내서 만들어주신다고 합니다.
이니가 이거 사탕수수 하나 먹어보고 싶다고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2만 동.
사탕수수 색은 이렇고요. 먹어보니 달고 맛있습니다. 아메리칸 트레일러 착즙 주스 먹을 때 생각나요.
Frog fry. <laughs> 이니의 관심사는 예쁜 인형입니다. 이니가 베트남 농 모자, 아오자이? 아니지. 베트남 전통 모자를 쓴 인형 키링을 골랐습니다.
예쁜 디자인의 마그넷 종류들도 보이네요.
저희 꼬치류 하나 먹어보고 싶어서 주문했습니다. 새우꼬치 2개랑 돼지꼬치. 이렇게 숯불에서 다시 데워주시고요. 맛 어때요?
분량이 좋다.
여기 미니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 앉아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crayfish가 눈에 보입니다. 이니가 베트남 오면 두리안을 먹어보고 싶어 했는데 살짝 겁나서 제일 작은 사이즈 하나 사봤거든요. 딴딴 따라란.
맛있어?
<laughs>
나 먹일라 하는 거 아니야?
먹어봐. 어우.
근데 완전 못 먹을 맛은 아니다.
아, 그런데 내 입맛 아니야.
괜찮은데?
난 더 못 먹겠어.
생각보다 creamy한데? 괜찮아.
Cái bàn ba người còn không vậy?
이 크기가 조금 작은 crayfish인데 이니가 자꾸 먹고 싶다고 해서 하나 <laughs> 주문을 해봤거든요. 맛보기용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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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지금은 뜨거워.
지금 저녁은 딱히 안 먹었고 야시장 길거리 음식 군것질만 한 7개 한 것 같은데요.
근데 양념이 더
<laughs> 우린 그거 더 좋아하는데. 양념 좋아해요?
나는
No.
나도 직화 스타일.
그냥 먹는 거.
나.
오늘 벌써 두 번째 코코넛 워터입니다.
구경하다 보니까 벌써 9시 30분이고요.
그리고 야시장 구경을 잘 마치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마사지를 받으러 간 이니. 태어나 처음 받은 마사지는 어땠을까요?